신학자들이 이사야 1장에서 39장까지를 가리켜서 제1 이사야, 그리고 이 40장부터 제2 이사야라고 부르곤 합니다. 그만큼 이 40장 이후의 말씀들은 그 이전까지의 말씀과 분위기도 다르고요, 시대적 배경도 다릅니다. 앞장 39장까지만 해도 시대적 배경이 BC 700년대 앗수르 제국과의 갈등을 한참 경험하던 그런 시기인데, 40장으로 넘어서면 갑자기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BC 500년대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150년, 200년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앗수르 제국은 이미 망한 시점이고, 앗수르 제국의 뒤를 이어서 나타난 바벨론 제국도 쇠약해지던 시기입니다. 어쩌면은 이미 바사 제국으로 그 패권이 넘어간 그 시기 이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마치 이사야가 39장 끝나고 긴 잠에 빠져서 천상의 회의에서 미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이 말씀을 쓴 것만 같다라고 이렇게 낭만적으로 표현하고 있을 정도로 39장과 40장의 갭이 굉장히 큽니다. 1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위로하다라는 이 단어는 아픈 사람을 그냥 마음 달래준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 상대방의 슬픔을 적극적으로 달래주고 없애주는 것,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5장 보면은 이런 28절에서 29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멕은 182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했습니다. 이 안위하다라는 단어로 번역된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땅이 저주를 받아서 수고롭게 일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수고를, 그 죄짐을 이 아들 노아가 내려놓을 수 있게 해줄 것이다. 또 창세기 24장 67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어머니를 잃었던 슬픔이 아내 리브가로 인해서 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슬픔을 잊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런 의미의 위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는 이 말씀도 그냥 뭐 힘내라, 안 됐지만 뭐 어쩌겠니 하는 유의 그 심리적인 그런 위로 전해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정말로 너희들의 모든 죄짐이 노연할 때가 됐다. 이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끝날 때가 되었다라는 그 기쁜 소식을 전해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서는 그 전해야 할 위로의 메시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이 메시지를 전하라는 겁니다. 노역의 때가 끝났다는 것은 원문 그대로 보면은 너의 전쟁의 때를 채웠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나서 군대 끌려온 사람에게 이제 전쟁 끝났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그런 명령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서 바벨론까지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지만은 이제 그 고된 전쟁의 때가 끝났으니 너희는 고향 유대 땅으로 돌아가라, 이런 명령이 선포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했습니다. 어떤 영어 성경은 이 사막을 리프트 밸리, 길게 갈라진 골짜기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것은 실제 바벨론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때의 그 지형을 염두에 둔 번역입니다. 바벨론에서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면은 긴 광야길을 건너야 하고 또 요르단 계곡을 건너야 합니다. 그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까지 이어지는 그 요르단 계곡을 건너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의 길을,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이 말씀은 왕의 행차가 예정되어 있을 때 신하들이, 사람들이 가서 먼저 그 길을 좀 점검할 거 아닙니까? 길이 제대로 안 닦였는 부분은 길을 제대로 놓고 또 보수해야 될 부분은 보수하고 그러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바벨론에서 유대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들어가실 테니까 그 길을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골짜기가 있다면 그거 메워라. 중간에 산이 가로막고 있다면 그것을 깎아서 평탄하게 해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실 길을 예비해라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5절 말씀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이 그 어떤 신학자들 말씀처럼 꼭 바벨론 시대에만 국한되는 이야기는 아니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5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라고 되었는데, 실제 바벨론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예루살렘에 다시 성전을 세울 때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는 않았거든요. 다시 재건축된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없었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쉐카이나 영광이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그 뒤로 유대 백성들은 계속해서 바사 제국의 지배를 받고 그 다음에 그리스의 지배를 받고 그 다음에 로마의 지배를 받았죠. 계속해서 지배당하고 억압당하는 일이 계속되었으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바벨론 포로 귀환 때 일어났다, 나타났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뒤에 27절 말씀도 보면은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겁니다. 왜 나의 길은 숨겨졌습니까? 나의 송사를 하나님께서 다뤄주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는 계속해서 억울한 억압을 받아야 됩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이 예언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 귀환 때까지만 해도 부분적으로만 성취된 말씀입니다. 완전한 성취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은 아직도 부분적으로만 이루어지고 완전한 성취를 앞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모두 이 본문 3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견하고 있죠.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이 이 본문을 인용하면서 내가 바로, 이 세례 요한이 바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처럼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하시는 5절 말씀이 부분적으로 또 성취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라고 히브리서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분입니다. 이 세상 모든 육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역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사람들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영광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2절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노역의 때가 끝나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지배를 당하던 때가 끝나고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은 아직 완전한 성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죄사함이 그리스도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분명하게 완전하게 최종적으로 선포될 그때를 우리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죄된 육신을 입고 아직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죄의 권세들과 힘겹게 싸우는 이 전쟁이 완전히 끝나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27절 말씀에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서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 말씀처럼 이 세상 모든 육체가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이 말씀은 과거의 사람들에게 완전히 성취된 그런 명령이 아닌 것입니다. 이 명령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 어떻게 예비하라는 것입니까? 골짜기를 메워서 평탄하게 하고 산과 작은 산들을 깎아서 또 평탄하게 하라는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것을 가리키는 말일까요? 이사야 전체의 말씀에서 관점에서 보면은 이사야뿐만 아니라 모든 선지서에서 계속 강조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을 그렇게 질책하고 경고하는 가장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이 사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공의입니다. 종교생활 못했다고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사야 앞부분에서 너희들의 종교생활이 과하다, 너희들의 종교생활이 지나치게 형식적이다. 종교생활을 형식적으로는 열심히 하지만 이 사회 속에서, 세상 속에서의 정의를 너희들은 구현하지 못하고 있다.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돈 많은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뺏고 착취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 그것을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질책하고 경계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 골방에서 우리들의 마음만 잘 준비하고 기도 생활에만 몰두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정의를 이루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주위에 가난한 자가 없게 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이루어가면서 우리들 주변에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는 일, 우리들을 각자에게 주신 분복을 따라서 나에게 넘치도록 주신 그것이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건강이든지 그것을 깎아서 그것이 필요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 그 세상 가운데 참된 공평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일, 그것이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골짜기를 메우고 작은 산들을 깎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저 공중 위에서 이루어지는 거라면, 저 구름 위에서 이루어지는 거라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골짜기를 메우고 산을 깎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이 세상을 버리고 떠날 거라면 그런 일은 아무런 의미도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진실로 이 땅 위에서 최종적으로 완성된다면 저 새 예루살렘이 우리가 그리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는 천국이라면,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가 가심을 본 그대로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실 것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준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이 도시를, 우리들 집 근처의 그 한 블록을 좀 더 하나님 나라다운 모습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면서 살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선지자의 말씀이 우리들의 영혼에도 깊이 새겨지게 되길 바랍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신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이룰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